기도의 손을 높이 들라 승리하리라.
승리하리라.
기도의 손을 높이 들라 승리하리라.
승리하리라.
기도의 손을 높이 들라 승리하리라.
승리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이 손이 기도의 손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손을 높이 드십시오. 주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마음으로 기도의 손을 높이 드는 자들마다 주님께서 우리의 작은 신음까지 귀를 기울여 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전명성교회 성도님들, 어디에 있든지 주님이 나에게 부어주시는 흘러넘치는 은혜와 복을 통해서, 그래서 은혜의 강물이 나를 통해 흘러가는 축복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나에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의 강물을 통해서 내가 생태계의 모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살려내는 그런 축복의 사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나 한 사람만 은혜와 복 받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언제나 주변 사람들을, 생태계를 살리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죠. 은혜의 강물이 흘러나서 그래서 우리 가정도 살아나고 직장도 살아나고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 때문에 요셉의 축복으로 다 치유되고 회복되고 살아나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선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나에게 고난도 하나님이 주시면 선하신 것이고 시험도 하나님이 주시면 선하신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은혜를 주실 때도, 기쁜 날에도 슬픈 날에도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것을 믿으면 우리가 그것 때문에 시험에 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믿음이 더 깊어지고 단단해지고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신광야를 떠나서 이제 므리바, 이 물이 없는 땅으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 것은 그들을 시험하시기 위해서 이끌어 가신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붙잡으면 더 좋은 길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과정들을 통해서 더 믿음이 깊어지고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더 강해지기를 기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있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이 물이 없는 땅으로 인도하셨는가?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어야 되겠죠. 이스라엘 백성들 지난 시간에 신광야에 머물다가 하나님이 떠나라 명령하실 때 그 떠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땠는지 우리가 함께 그것을 나누지 않았습니까? 만족스럽고 안락하고 편안하고, 우리는 언제나 그런 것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그 안락한 신광야를 떠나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불편합니다. 순종하기 싫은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르비딤에 이르러서 장막을 치게 되었는데, 여러분, 그곳에서 마실 물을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보면 당연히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 앞에 불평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아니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무엇 때문에 시험에 드는가? 무엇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이 낙심이 되고 시험에 들고 또 하나님 앞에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하는가? 왜 그러냐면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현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내 주 예수 모신 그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입니다. 우리가 늘 찬송은 부르지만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도 우리는 내 주 예수 모신 곳이지만 그래도 나는 초막보다는 궁궐이 좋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신광야를 떠나면서 막연한 기대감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막연한 기대감. 어떤 기대감이요? 지금 여기가 너무 좋은데 여기가 너무 좋사오니 우리가 여기서 머물렀으면 좋겠습니다 하는데 하나님이 떠나라고 하시니까 그러면 여기보다 더 좋은 곳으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겠지. 그런 기대감이 있지 않겠어요? 그런 마음속에 그런 생각들이 있는데 더 좋은 곳으로, 더 좋은 환경으로, 아니 여기가 이만큼 좋은데 여기를 떠나라고 한다면 그러면 훨씬 좋은 곳으로 나를 이끌어 가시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냐고요. 여러분, 르비딤은요, 르비딤이 무슨 뜻이냐면 지지하다, 받치다, 누이다, 쉬게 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르비딤이라는 그 단어만 딱 머릿속에 떠올려도요, 뭔가 기대감이 들잖아요. 야, 뭐 되게 좋은 곳에 우리가 누울 수 있는 곳에 쉴 만한 곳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가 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르비딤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딱 도착해서 장막을 쳤더니 거기에 마실 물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일단은 실망하겠죠. 속았구나, 이런 생각 들겠죠. 그리고 그렇게 좋은 신광야 떠나라고 해놓고선 왜 이렇게 열악한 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하나님 정말 이럴 줄은 몰랐는데 진짜 배신감 드네요. 이런 생각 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원래 사람은요, 기대를 했다가 기대가 없으면 화날 일도 없죠. 기대가 없으면 원망할 일도 없습니다. 그런데 기대를 했다가 실망하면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분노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대를 했는데 실망하게 되면 당연히 화가 나죠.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이렇게 기대했다가 실망할 때 화가 나잖아요. 왜 화가 납니까? 기대하는 만큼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을 때 너무 속상하고 그러니까 화가 나는 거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왜 분노합니까? 그들의 기대만큼 하나님이 그들의 기대를 채워주지 못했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지금 분노하고, 그래서 누구와 다퉜냐? 오늘 2절에도 보니까 백성들이 화가 나서 모세와 다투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기대요, 그 기대는 누구의 생각이고 누구의 뜻입니까?
그 기대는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라 백성들의 전적인 기대였습니다. 백성들의 생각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백성들을 먹이실 때도 똑같은 일들이 있었죠. 말씀을 전하시고 그 벌판에 있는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님이 그곳에서 한 소년이 가지고 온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를 가지고 남자만 5,000명이 되는 그 수많은 무리들을 예수님이 불쌍한 마음에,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에 그들을 배불리 먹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떡과 물고기를 배불리 먹은 무리들의 생각은 어땠어요? 예수님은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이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베풀어 주셨는데 무리들은 어떤 생각을 가졌냐면 그들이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에 그들이 배가 부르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야, 우리가 이분을 왕으로 모시면 적어도 배고플 일은 없겠네, 밥 굶을 일은 없겠네, 이분이 왕 되면 우리를 날마다 이렇게 배불리 먹여줄 수 있겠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야, 저분을 우리의 왕으로 세우자, 저분을 우리의 왕으로 추대하자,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백성들이 막 환호하고 소리를 지르고 그렇게 기뻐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드디어 저 예수라는 분이 우리의 왕이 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는구나 기대했다고요. 이제 저 예수라는 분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왔으니까 저 우리를 지배하고 우리 힘들게 하는 로마 세력들 다 싹 물리치고 혁명을 일으켜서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이 땅을 다시 정복하고 강력한 왕권을 세우고 다윗의 시대처럼 솔로몬의 시대처럼 그렇게 부흥의 중흥기를 이루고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이스라엘을 만들어 주시겠구나, 그런 기대가 있었다고요. 여러분, 이 기대는 누구의 기대예요? 누구의 기대예요? 무리들의 기대예요. 사람들의 기대예요. 그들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하라는 혁명을 안 일으키고 성전을 다 뒤집어 엎고, 또 거기서 예수님은 자기가 죽어야 된다고, 죽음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고 그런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백성들이 실망한 것 아닙니까? 낙심하고 실망하니까 백성들의 반응이 어때요? 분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바라바 대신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분노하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똑같습니다. 내 뜻을 하나님의 뜻에 굴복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분노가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분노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감정을 다 드러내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보다 앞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고 긍휼이 많으신 분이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수없이 기회를 주시잖아요. 수없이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요, 고난이 반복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흔히 똑같은 일이 이렇게 반복되는 느낌이 들 때 우리가 데자뷰라고 하잖아요. 이거 옛날에 이런 경험 있었던 것 같은데, 똑같은 비슷한 일 내가 경험했던 것 같은데, 이런 일 옛날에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이 말 내가 옛날에 했었던 것 같아. 그런 느낌 여러분 받으신 적 있으시죠? 그럴 때 우리가 데자뷰라고 하잖아요. 이상하게 왜 나한테는 이렇게 비슷한 고난이 계속 오지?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보셨어요? 비슷한 고난이 왜 계속해서 나한테 올까? 여러분 사람이 그래요. 돈 때문에 고난이 오는 사람은요, 돈 문제로 계속 고난이 오고요. 관계에서 고난이 오는 사람은 이상하게 또 관계의 문제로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질병 때문에 고난이 오는 사람은요, 또 다른 병으로 낙심하고 마음 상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17장을 묵상하고 있는데 15장에서 먼저 지난 시간에 15장에서 수르광야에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일이 있었어요? 마실 물이 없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낙심하고 실망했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마라의 쓴물 앞에서 그들이 이 쓴 물을 마실 수 없어서 하나님 앞에 원성을 하고 원망을 하고 불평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 지나고 오늘 다시 르비딤에 도착해서 또 데자뷰처럼 마치 똑같은 문제처럼 지금 물이 없는 문제를 그들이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눈치를 좀 챌 수 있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이 나에게 똑같은 이런 일들을 반복하게 하실까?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그 문제 앞에 직면하게 하실까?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우리가 그것을 붙잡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겠어요? 이 문제를 뚫고 지나가라는 것 아닙니까? 말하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 출애굽기 15장에서 이 하나님의 시험 앞에 낙제를 한 겁니다. 그 시험을 통과하지를 못했던 거죠. 마라의 쓴물 앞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지 않으시고 쓴 물을 단물로 바꾸셔서 그들을 물을 마실 수 있게 해주시고, 그리고 엘림으로 이끌어 가셔서 그곳에서 물샘 12과 70그루의 종려나무 아래에서 충분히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그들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비슷한 응용 문제를 다시 한 번 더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비슷한 문제를 반복해서 주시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되겠죠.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출제자의 의도를 잘 파악을 하는 겁니다. 문제를 출제하는 출제자의 의도가 무엇인가를 잘 파악하는 것이 여러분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지난번에 통과를 못했으니까 이번에는 다른 반응을 보이기를 기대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것이죠. 지난번에는 물이 없는 문제 앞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충분히 먹여주셨잖아요. 엘림까지도 인도해 주셔서 물 문제는 너희가 걱정할 필요가 없어. 물 문제는 내가 언제든지 해결해 줄 수 있어. 이것을 계속해서 보여주셨잖아요. 그 다음에 다시 응용 문제예요. 물이 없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 물이 없네요. 이번에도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물을 주세요. 이렇게 반응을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물이 없을 때 하나님이 계속해서 먹여주셨잖아요. 그러면 이걸 배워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으니까 또 다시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똑같은 그 실수를 반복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라는 거죠. 수험생들이 이렇게 고3 수험생들이 수학 능력 시험을 준비하다 보면 어느 시점이 되어서는 이제 문제를 유형별로 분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요, 이렇게 유형별로 분류를 해가지고 문제를 풀다 보면 내가 일종의 패턴들을 발견하게 돼요. 어떤 패턴을 발견하느냐? 내가 쉽게 풀 수 있는 유형의 문제가 있고 틀린 문제들만 이렇게 분석을 하다 보면은 이상하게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에서 계속해서 내가 이 문제를 못 풀고 헷갈리고 문제를 틀리는구나, 이것을 발견하는 거죠. 물론 이제 공부를 잘 못하는 애들은 다 틀리니까 그 유형 분석도 안 되지만 이게 어느 정도 중상위권 이상으로 올라가면 자기가 이제 유형 분석을 하는 거예요. 왜 내가 틀리는 문제들은 어떤 것들이지? 일종의 패턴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상하게 유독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만 계속 틀리는 것을 발견을 해요. 그러면 여러분, 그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요? 다른 방법이 없죠. 계속해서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풀어보는 겁니다. 언제까지요? 익숙해질 때까지. 그 비슷한 유형의 문제가 나올 때마다 쉽게 그 문제를 풀 수 있게 될 때까지 그 유형의 문제만 찾아서 계속해서 풀어보고 연습하고 공부하는 겁니다. 그게 실력을 키우는 방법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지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예 군대로, 하나님의 정예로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똑같은 문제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풀게 하시는 거예요. 왜요? 지난번에 실패했으니까요. 이번에는 제대로 풀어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문제를 풀지 못했습니다. 오늘 데자뷰처럼 비슷한 사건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다른 반응을 보여서 풀기를 원하셨는데 못 풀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문제를 실패했어요. 그러면 똑같은 문제가 계속 반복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 유형의 문제를 풀어낼 때까지 계속 똑같은 문제가, 하나님이 똑같은 문제를 우리에게 주실 수밖에 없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시험에 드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러니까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같은 유형의 문제 앞에서 또 똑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는 우리 이스라엘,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되겠죠. 이스라엘의 모습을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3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거기서 아멘.
아멘.
여러분, 원망하는 일이 왜 나쁜가 한번 보십시오. 원망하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어떻게 되냐면 자꾸 이 문제를 과장해서 해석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목이 마르면 목이 마를 수 있죠. 목이 마르면 하나님 앞에 뭐라고 그래야 되겠어요? 하나님, 목이 마릅니다. 지금 갈증이 나서 너무 힘듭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물이 없어서 죽게 되었대요. 냉정하게 말해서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그 정도는 아닙니다. 방금 얼마 전까지 엘림에서 충분히 물을 먹었고 물을 가지고 그렇게 이동했기 때문에 지금 르비딤의 장막을 치고 나서 마실 물을 찾으니 없는 것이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말라 죽을 지경이 된 것은 아니거든요. 사람이 물을 섭취하지 않고 보통 한 3일, 최장은 아주 길게는 그렇게 될 때까지는 좀 쉽지 않겠지만 한 7일까지는 버틸 수 있다고 그래요. 100번 양보해서 물이 없어서 하나님 너무 괴롭습니다, 힘듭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까지는 이해할 수 있겠는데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하니까 과장하지 않습니까? 죽게 되었다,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 이 문제를 내신 출제자의 의도는 무엇입니까? 믿음의 반응을 보이기를 원하시는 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원망하면요, 이렇게 과장을 하게 되고요, 또 원망을 하면 어떤 부작용이 있냐면 의심하기 시작해요. 원망하면 하나님을 의심합니다. 그래서 7절에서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정말 계신지 안 계신지 의심을 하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원망을 하니까 우리의 믿음까지도 흔들리게 되더라는 겁니다. 우리 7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곳 이름을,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아멘.
아멘.
마사는 시험이라는 뜻이고 므리바는 다툼, 논쟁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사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여호와가 우리 중에 계신가 이렇게 의심하는 불신앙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림이고, 또 므리바는 무엇이냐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투고 원망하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하나님 앞에서 다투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림이 므리바입니다. 마사와 므리바, 그러니까 좋은 모습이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광야의 길을 걸어가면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원망입니다. 원망, 불평 이런 것은 여러분 근처에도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할 때 모세는 그 시간에 무엇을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백성들과 말싸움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요, 원망하고 지금 백성들이 와가지고 막 다투고 이렇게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원성을 쏟아낼 때 백성들 앞에서 백성들과 맞서지 않았습니다. 무슨 문제가 생기든 간에 여러분 다투는 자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무리 사람은요, 내가 설득하려고 해도 일순간뿐이고 우리가 누군가와 논쟁해서 이겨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 엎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것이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이라는 겁니다. 우리 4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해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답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모세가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백성들과 논쟁하지 않고 하나님께 문제를 가지고 가지 않습니까? 사람에게 문제를 가지고 가지 말고 하나님께 문제를 가지고 갈 수 있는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그게 지혜라는 거죠. 모세는 그래서 백성들의 민원에 일일이 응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대신 목격자가 있어야 되니까 70인의 장로를 데리고 가는 거죠. 이것도 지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막대기로 내리치라고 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반석에서 물이 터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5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아멘.
아멘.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기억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라. 어떤 것을 기억하라고요? 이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렸던 그 모세의 지팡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기적의 지팡이, 늘 동행하시고 함께하시고 지금까지 이끌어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그 기적을 베푸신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래서 우리가요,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넘치도록 풍족하게 베풀어 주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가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여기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면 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모세가 그 지팡이를 가지고 반석을 쳤을 때 반석에서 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폭포수와 같은 물이 터져 나왔어요. 여러분, 거기에서 반석에서 샘물이 이렇게 하늘로 치솟을 정도로 폭포수와 같은 강물이 흘러 넘쳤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반석을 쳤을 때 강물이 흘러 넘쳤어요. 성경에는 샘물이 터져 나왔다고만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어떻게 강물이 흘러 넘친 걸 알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숫자가 얼마나 되죠? 200만이죠. 200만. 200만이 넘죠. 그 수많은 무리들이 다 같이 한꺼번에 물을 마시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강물이 흘러야 되겠죠. 이해가 잘 안 되세요? 여러분, 약수터에 가보신 적 있으세요? 요즘은 약수터가 다 없어졌죠? 있어요 지금도? 예전에 제가 한 초등학생 때까지만 해도 약수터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산에 물통 들고 올라가가지고 약수터에 올라가면 사람들이 그런 경험 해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또 제가 좀 옛날 사람 같은데 약수터에 물통 들고 올라가면은 이렇게 물통을 쭉 줄을 대놔요. 그래가지고 치사하게 막 이렇게 큰 물통 들고 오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그 물통을 이렇게 쭉 대놓으면 쫄쫄쫄쫄 진짜 하여튼 뭐 줄기같이 이렇게 나오는 찔끔찔끔 나오는 물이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렇게 물통을 대가지고 받으니까 어떨 때는 물 한 통 받는데 막 몇십 분도 걸리고 줄이 길면은 몇 시간씩 기다려서 물을 받아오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찔끔찔끔 물이 반석에서 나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200만이 한 컵씩 물 받아가지고 먹으려면요, 시간이 얼마나 걸리겠어요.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진짜 그거 기다리다가 목말라 죽는 사람 생긴다니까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시에 그 물을 다 마실 수 있으려면 은혜의 강물이 흘러 넘쳐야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는 거죠? 반석에서 강물이 흘러 넘쳐야만, 그래야 모든 사람들이 다 한꺼번에 충분히 물을 마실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대전명성 성도님들, 반석에서 샘물이 터지려면요, 불평으로는 샘물이 터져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언제 샘물이 터져 나옵니까? 기도할 때 샘물이 터져 나옵니다. 그래서요, 우리 대전 명성교회도요, 기도하는 분들이 제일 귀한 분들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은 반석에서 물이 터져 나오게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서 가는 곳마다 기도를 통해서 은혜의 강물이 흘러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우리는 내가 머물고 지나간 자리에 은혜의 강물이 흘러가는 예수의 십자가가 남겨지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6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런 말씀하세요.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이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반석 위에 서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어디 서 계세요? 반석 위에 서 계십니다. 이것을 제가 시간 관계상 거두절미하고 말씀드리면 반석 위에 예수님이 서 계시는 거죠. 이 반석은 예수님을 상징하는 그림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4절에서 다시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시죠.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누구라고요? 그리스도시니라. 그러니까요, 이 반석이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자기를 깨트려서 그래서 샘물이 솟아나오게 만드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출애굽기 17장의 르비딤 사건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반석이신 예수님이 자기를 깨뜨리셔서 온 백성들에게 영혼의 생수를, 마르지 않는 생명수를 먹이신 사건을 보여주시는 그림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전명성교회 성도님들, 우리는요 이 인생의 목마름 앞에서 언제나 예수님을 만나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체험해야 됩니다. 언제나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 인생의 목마름의 문제, 구원의 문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유일하게 해결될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7장 38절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요한복음 7장 38절 읽어봅시다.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아멘.
우리의 성도님들을 통해서 이 은혜의 생수가 흘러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는 내가 누가 돼야 되냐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의 강물이 그 배에서 흘러넘치게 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으니 우리가 흘러넘치는 그 주님의 은혜를 모든 주변 사람들에게 흘려보낼 수 있는 은혜의 강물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은혜의 강물로 살아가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예요? 원망과 불평을 그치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 한 사람 때문에 그래서 생수의 강이 되어서 주변의 모든 생태계를 살릴 수 있는 축복의 사람이 되십시오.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가정이 살아나고 직장이 살아나고 구역이 살아나고 대전 명성교회가 살아나는 그 은혜의 강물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시험에 빠지지 마시고 축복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